패스 좀 줘. <laughs> 아, 멘탈 잡아야 돼. 멘탈 잡아야 돼. 나 녀석 할 수 있냐? 너 혹시 발로 하고 있는 거 아니지? 예!
안 돼!
<laughs> 순금 배지는 내가 가져갈게.
안 돼! 마지막으로 지면은 프리스타일 댄스를 추는. 아, 춤에 자신 없는데.
에? 바쁘세요?
3, 2, 1.
안녕하세요. 저는 저스트절크에서 활동하고 있는 하울이라고 합니다. 이제 팀 공연이랑 뭐 이런 활동들을 좀 주로 하고 있고, 요즘에는 좀 해외에 나가서 워크샵도 하고 그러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MBTI가
저 ISFJ입니다. 이제 제가 자랑을 했어요, 팀원들한테. 다른 형들도 막 나 그 게임 안다고 대박이다 막 이래가지고 와, 성공했다 이러더라고요. <laughs>
어떤 분이 이거를 해보셨다고?
그 서원이 형이 엄청 좋아했어요, 이거를. 와, 나 그거 엄청 좋아하는데 이래가지고. 그런 게임 좋아해요. 약간 특이 취향인데 3인칭 시점 게임. 이 프리스타일도 그렇고.
아, 3인칭으로 보는 거.
네네. 이렇게 1인칭은 제가 어지러워서 그 순금 배지 상품으로 있다고 들었는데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현재 엠비셔스라는 댄스 크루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가수 겸 뮤지컬 <laughs> 배우 겸 댄서 겸 네, 노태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최근에 계속 이제 엠비셔스 멤버로서 활동을 계속 하고 있고요. 해보긴 했는데 근데 사실 약간 좀 거짓으로 한 게 있는 것 같아요. <laughs> ISFP라고 나왔던 거는 잘 믿지 않습니다. 프리스타일은 사실 예전에 원 나왔을 때 되게 자주 했었고, 닉네임 생각해봤는데 제 팬분들이 저한테 벌꿀오수리 같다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해주세요. 그 허니배저로 하면 되지 않을까. 벌꿀오수리는 굉장히 무서운 동물이라고요. 절대 쫄지 않는 동물이기 때문에 기에서 눌리지 않겠다라는 포부를 담은 아이기로 승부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나는 빼빼로야.
나는 허니 배저라고 해.
허니 배차?
배저.
너는 나이가 어떻게 되니?
나는 90년대생이야.
나는 비밀이야. 나는 운동선수야. 컬링을 하고 있어.
컬링.
빙판 위의 황제라고나 할까?
운동선수. 나는 수영선수야. 나는 거의 물고기야.
아, 물고기구나.
응.
어깨가 굉장히 넓은가 보구나.
나 어깨 좀 넓지. 그럼 우리 게임 시작해볼까?
좋아, 가자고. 때때로 지지 않겠어.
허니 배저 이겨주지.
이렇게 쉽게?
하하하하.
안 돼!
아, 나 좀 잘하는데?
잘하는데?
나 좀 잘하는데? <laughs>
한 번만 막자고. 한 번만 막자, 제발. 안 돼! 우와!
예!
부셨어. <laughs> 이대로 질 순 없어.
힘내요. <laughs> 어, 뭐야, 뭐야, 뭐야.
<laughs> 방심하지 말라고.
뭐야. <laughs> 예!
안 돼! <laughs> 아니, 시간 가는 걸 못 봤어. 아, 이럴 수가.
아, 예! 너 근데 진짜 몇 살이야?
나는 내 아이디에 힌트가 있어.
어, 04년생? Oh my god. 너 실제로도 농구 잘하니?
외적인 힌트를 주자면 못할 거라고 생각할 것 같아.
키가 작구나.
나는 키가 매우 커.
키가 몇인데?
나 2m 15.
내가 그거보단 2cm 작긴 하거든. 그러면 발 사이즈는 뭐야?
반전 매력이 있는 사람이어서 145야. 아주 소중하지? 난 이렇게 반전이 많은 사람이라고.
어, 진짜 반전이다. 그러면 우리 바로 시작해볼까?
3대3 가보자고.
멋있다.
자, AI 믿는다. 그렇지. 아니, 근데 이 BGM이 나에게 힘을 주는걸? 아, 그 되게 유명한 거 있잖아요. 옛날부터 있는 거 하나. Never Lose 그거 하는 거. 어렸을 때도 그런 거 많이 듣고 또 게임을 하다 보니까 저한테는 되게 친숙한 노래들이고. 역시 그렇지!
와, 이걸 막아?
아, 이거!
들어가!
아,
그렇지! 팀전에선 질 수 없어.
잠깐만. 잘하는데, 팀전?
팀전 잘하고 싶어 한다고 하더니 엉망진창인걸? <laughs>
아직 끝나지 않았어. 9초 남았는데?
시간 끌어, 시간 끌어. 시간 끌어.
뺐어!
야!
아!
야!
아! 아, 잠깐만. 이거 우리 팀 AI가 더 못하는 것 같은데? 바쁘세요? 유튜브 촬영 왔는데 저 게임 평소에 잘하지 않아요?
너가?
네.
그러니까 너가 게임을 잘하냐는 질문을 하는 거잖아.
네.
촬영 중인데 왜 술을 마셨어?
<laughs> 아, 객관적으로.
우리 팀에서? <laughs>
네, 우리 팀 내에서.
아, 오케이, 오케이. 피지컬이 있는 편이지. 잘하는 편이지.
잘하는 편이죠. 네, 이따 다시 연락드릴게요.
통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게임을 잘한다라는 말을 들으면 되는 거죠? 여보세요. 지금 촬영 중이야.
하하, 안녕하십니까.
<laughs> 예, 저희 엠비셔스의 막내인 타잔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타잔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는 이원준이라고 합니다.
아, 좋습니다. 예. 자, 제가 질문을 드릴 건데 그냥 편하게 답해 주시면 돼요.
또 평소에 원준 씨가 게임을 너무 좋아하잖아요. 맞죠? 예, 그렇게 봤을 때 또 평소에 많이 즐겨 하시는 분이시고.
아, 지금 흐르고 있는 거구나, 시간이. 그러니까 평소에 게임을 잘하는 너가 봤을 때 나의 게임 실력이 어떤 거 같니?
저는 잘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
왜?
아, 왜냐인저도 얘기해야 돼요?
그럼 너무 좋지.
그냥 게임 방송을 하는 사람이니까?
아, 감사합니다. 성공했습니다.
에? 뭐야, 되는 거예요?
예, 됐어요. 게임 잘한다라는 말을 듣는 거였어요.
아, 모양.
<laughs> 어쨌든 감사합니다. 덕분에 제가 1승을 가지고 왔습니다.
엠비셔스 화이팅!
아, 엠비셔스 화이팅! 아, 성공인가요? 아니에요? 아, 내가, 아니, 나 이거 시간 결과 대결인지 몰랐어. 설명을 좀 이렇게 주입식으로 좀 해주시지. <laughs> 사실 까먹고 있었어요. 이상하게, 이상하게 진행병이 있어가지고. 억울하다.
예! 너 평소에 게임 못하지?
평소에 게임을 얼마나 하길래 38초 만에 듣는 거지?
<laughs>
자, 그러면 우리의 승부를 가려보자. 2점 내기.
에?
<laughs> 아, 좋아요.
뭐야? 이게 뭐야?
아, 이런 시스템 좋아요.
나 진짜 집중한다 이제. 두 번째 판은 사실 내가 봐준 거거든.
아, 그렇구나.
유튜브 보면 깜짝 놀랄걸. 나 발로 했어.
어쩐지 발로 하는 것 같더라고. 어쩐지 발로 하는 것 같았어.
<laughs>
그럼 다음 판에는 좀 긴장을 해보도록 할게.
다음 판에는 손으로 할게. 긴장해.
그래, 그래. 좋았어. 우리 팀 화이팅! 그렇지.
아! 야!
안 돼!
나야, 그치. 안 되지, 안 되지. 나 이제 손으로 하니까 안 되지.
<laughs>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오케이.
<laughs>
너 혹시 발로 하고 있는 거 아니지?
나는 온 신경을 집중해서 하고 있어. 나이스.
뭐야, 이게 왜 들어가?
할 수 있어. 안 돼!
예! 예!
안 돼!
<laughs> 뭐야?
안 돼!
왜 안 끝나? 아.
그렇지! 30초. 우린 할 수 있어.
해! 해! 한 건 해줘, 진짜로. 아, 나 진짜.
<laughs> 야, 잠깐만.
야, 나 줘. 오케이! 순금 배지는 내가 가져갈게.
할 수 있어. 얘들아, 얘들아, 줘. 줘. 내가 슛 할게.
아니? 진짜 그러지 마. 와! 아, 나 진짜 미치겠다.
역시 인생은 팀이야.
팀타 잘 안 하는데 이거 진짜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패스 좀 줘, 이
<laughs>
<laughs> 제가 뭐라 했죠?
근데 원래 보통 게임할 때 나오는 그 찐 팬이었어요?
이제 팀원들하고 하면은 네. <laughs>
역시 팀전이야. 믿을 건 팀밖에 없어. 이제 상대방이 그렇게 잘 안 풀릴 때는 너무 행복하죠. <laughs>
난 내가 혼자 한다. 오케이. 아, 이거 진짜 이겼다. 이건 진짜 내가 끝낼게. 나 이제 지금까지 봐줬던 건데.
안 돼!
오케이.
안 돼!
오케이.
안 돼! 안 돼!
아, 힘들었다 진짜.
야,
몇 번 비긴 거야?
우리 이대로 너무 게임이 재밌으니까 한 판만 더 하는 거 어때? <laughs> 5점 내기로.
5점 내기?
5점.
아, 근데 5점 내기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근데 어차피 내가 이기니까 한 번 더 해줄게.
좋았어. 마지막으로 지면은 프리스타일 댄스를 추는. 아, 춤에 자신 없는데.
에?
평소에 춤을 잘 추니?
나는 춤을 싫어해.
왜 싫어해?
힘들잖아.
힘들잖아? 어떻게 알지? <laughs> 사실 저도 이제 그 마음을 알기 때문에 아, 확실히 댄서구나. 일단 수영 선수라고 자기를 소개를 했고, 이제 빼빼로가 닉네임인 거면 굉장히 기럭지가 긴 댄서이지 않을까. 사실 잘 모르겠어. 나는 춤에 대해서 잘 모르거든.
아, 진짜? 내가 너의 MBTI를 맞춰볼게.
맞춰봐줘.
ENFP. 추측이 되게 많고 상상력이 풍부한 것 같아. <laughs> 확신의 N인 것 같은데 대문자 N 아니야? 내 MBTI도 한번 맞춰봐.
일단 I일 것 같고,
나 E야?
그건 아닌 것 같아. <laughs> 근데 T일 것 같아.
T? 나 F인데? 왜 그렇게 생각해? 나 T 싫어하는데?
뭔가 좀 딱딱해 보인달까?
아, 진짜? 내가 조금 뚝딱이긴 해.
마지막 5점 내기 과연. 그렇지.
지금 좀 뭐 좀 해봐.
순금이 내 눈앞에 있다. 그렇지. 아, 역시 팀이야. <laughs> 이게 바로 한국인이 원하는 결말이지.
진짜 그러지 마, 진짜. 나 진짜 서운해. 얘들아, 패스 좀 줘, 진짜. 완전 쉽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너무 <laughs> 실력이 비슷해서 <laughs> 너무 긴장하고 있어요.
그렇지. <laughs>
아, 멘탈 잡아야 돼. 멘탈 잡아야 돼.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왼손은 거들 뿐.
슛하는 척.
오케이! 쟤 쓰러졌어. 누워있어. 그냥 자고 있어.
오, 안 돼. 점점 좁혀온다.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어. 빼빼로야. 나 녀석. 할 수 있냐?
골. 와. Yes.
안 돼.
That's right. 개인을 이기는 팀은 없지. 아니구나. 거꾸로구나. <laughs> 팀을 이기는 개인은 없다.
안 돼. 아, 이기고 싶었는데. 10점 내기 한 판 어때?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 근데 누군지 알 것 같아요.
진짜요?
네, 목소리가 낯이 익네요.
저랑 만난 적이 있나요?
꽤나 많이 만난 걸로 알고 있어요.
내리겠습니다.
3, 2, 1.
3, 2, 1.
아!
3, 2, 1.
아! 아, 형.
맞구나. 하울아.
아, 전혀 몰랐어요.
어? 몰랐어?
네.
나는 약간 중간에 눈치를 좀 챘어.
아.
아니, 일단 댄서일 것 같다라는 생각을 일단 했고, 아까 그 춤 얘기할 때 평소에 춤을 잘 추니?
나는 춤을 싫어해. 힘들잖아.
힘들잖아? 어떻게 알지? <laughs> 왜냐면 극공하는 마음 중에 하나여가지고 말투가 어디서 많이 듣던 말투인데 이게 이제 스맨파 콘서트 때 하울이가 막 그 브이로그 막 이렇게 찍고 그랬어요.
오늘 어떻게 재미있으셨나요?
근데 그때 말투였어요.
<laughs>
약간 방송 말투.
방송 말투.
예, 약간 그 말투 있잖아요. 근데
닉네임을 서로 설명을 해주세요.
생일이 빼빼로데이예요.
아, 11월 11일이구나.
네.
이제 팬분들이 약간 벌꿀 오소리 같다 그래가지고 벌꿀 오소리가 영어로 허니베저거든.
아.
저희 금값이 되게 많이 올랐거든요.
아.
아!
저희가 직접 종로에 있는 금은방에 가서 공구 모아줘가지고 금을 만든 거예요.
헐. 헐. 아, 감사합니다. 이야, 우와.
미쳤다.
감사합니다. 이야, 우와.
내 거.
감사합니다. 스맨파에서 1등은 못했지만 <laughs> 여기서 이렇게 이기네요.
저희 그러면 프리스타일 댄스
아, 미치겠네.
<laughs> Yes.
나 여기 와서 춤출 줄 몰랐는데, 진짜로. 아, 이런 것도 잘해야 되는데, 뭔지 아시죠? <laughs> 아, 미치겠네.
오케이. 잘하잖아, 왜 그래.
저희가 랜덤으로 노래를 틀어드릴 거거든요.
아, 좋더라고요, 노래가 계속.
박수! 어허.
Yeah, my money flow
헤이, 헤이, 헤이,
어린 부자 생활 방식이 뺀 거 23 뜨거운 코트 같이 여기 무대 위 자유롭게 돈을 벌고 쓰니 프리스타일 주렁주렁 걸치지 너무 비싼 아이템들이 아이템들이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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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3점 슛을 넣고 하는 말은 peace out.
헤이!
아,
야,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laughs>
또 멋진 춤도 보여줬으니까 요건 하울이한테 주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이게 모양새가 그래도 내가 형인데 이걸 가져가면 모양새가 너무 안 좋을 것 같단 말이지. 자, 그럼.
진짜로요?
왜냐면 또 제가 최근에 저스트절크 파티를 못 갔어요.
<laughs>
<laughs> 이걸로 가가지고 형들한테 잘 얘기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아, 네. 아, 감사합니다요.
왜냐면 제가 게임에서 졌기 때문에 사실상.
<laughs>
자, 그렇다면 자, 이렇게
와.
빼빼로.
아, 감사합니다.
좋은 경기였다. 좋은 승부였어.
아니 맺혀.
좋은 승부였어. 굉장히 오랜만에 프리스타일 게임을 해가지고 향수랄까? 옛날 생각이 많이 났고요. 프리스타일 맨 처음 나왔을 때 그때가 생각이 났네요.
근데 BGM이 진짜 좋아요, 여러분. 제가 춤 수업을 할 때 안무를 짜야 되나 고민하고 있는데 <laughs> 진짜 완전 좋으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울님 저희 인터뷰 딸 거거든요.
아, 네.
아, 저 뭐 할 게 있나요? 아.
네, 끊고.
아,
<laughs>